어, T20P 같은 경우에는 분사폭, 어, 고도 삼 미터 기준 약 치, 어, 칠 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분당, 분당 약 십이 리터의 분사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공종업계 최초로 시작된 그 이중 고화 원심 조종인데요. 어, 약액을 조선 어, 좀 더 얇고 세밀하게 조절을 가능하고, 어, 실시간 비행하면서, 어, 약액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. 어, 조종기 상에서 아, 이 정도쯤이면 약, 약이 다 떨어진다 라는 것까지 표현하게 되면서, 어, 좀 더 편리, 편리하게 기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 기체 특성상 그 회전할 때는, 어, 약액이 아예 안 나와서 어, 작물에게도 상당히 보호가 되, 되는 그런 기체입니다. 입재인 경우에는 전후방 가리지 않고 계속 회전해서 나오기 때문에 입재, 입재에 대해서는 전후방 분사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저희가 일시 정지해 놓은 상태고요. Return home을 하게 되면 저희가 최초에 이륙했던 장소로 자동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어, 돌아오면서 랜딩을 할 때 거의 지면에 맞닥뜨리면 내가 살짝 속도를 늦추면서 다시 랜딩을 하게 되면서 좀 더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습니다.